아, 근데 내일 마크라고 하니까 좀 기대된다. 아니야. 헉, 잠깐만, 내일 마크면은 다들 들어오시는 건가? 잠깐만. 헉, 나, 에? 어, 물론 당연히 친해지고 싶고 그 스텔라이브 알아보기 했을 때 보니까 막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커졌는데요.
플레이
안전, 안전한 울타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하는 후야가 보고 싶다.
다른 분들 노시는 거 좀 지켜보면서 내적 친밀감 좀 쌓고 이렇게 좀 없어지면서 이제 딱 가서 그 하면은 좋겠는데.
무슨 외계 문명 접촉인가요?
인쿠킹 콩 미리 깃발림.
유리창으로 이제 네모난 칸 만들어가지고 저 안에 그 들어가서 앞에 표지판 깔아놓고 지금은 잠깐 여러분들을 관찰 중입니다. 뭐 대화 시간이 되면은 말을 걸어주세요 하고 앞에 팻말 세워놓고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구경하고 있다가 나중에 말 이제 또 시간 되면은 말 걸고 딱 그렇게. 끊긴 거 아니에요.
그럼 반대로 밖에서 앞만 볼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 그런가요? 그럼 plan B로 가까이 다가왔을 때에 대한 이제 용암을 하나 들고 있다가 다가오면은 이제 용암 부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죽어버려야겠다. 그럼 스폰 지점에서 기다려. <gasps> 그럼 plan C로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게 되어서 갑자기 인사드리려니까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긴장돼가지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이 노는 환경을 구경하면서 지금 이 환경에 익숙해지기 위한 노력 중인데요.
씨씨에서 죽고 싶은 없다.
지금 잠깐 다가오지 말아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시간을 주시면 제가 이제 준비해가지고 먼저 말을 걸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아, 끊긴 거 아니라고요. 자꾸 끊긴 거라 해요. 제가 열심히 plan C를 생각했는데.
엄청 긴 거 같은데 메모장에 쳐서 복. 막 후야랑 놀겠다고 다 같이 둘러싸아서 여기저기서 질문하고 장기자랑 시키는 거 아냐?
아, 근데 기분은 좋은데요? 뭔가 저랑 친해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아서 주변에서 막 말 걸고 하면 약간 좀, 좀 기분은 좋은데?
본인은 바로 후야가 할 말 있대 하고 어그로 끌듯 리을이. 본인임 뒤에 숨는 거 없기로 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저에 대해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일기생으로 합류하게 된 사키하네 후야라고 하고요.
낙동강 후야.
저는 여러분들 뭐 선배도 후배도 아니지만 특별 기수로서 여러분들 함께하게 되었고 편하신 대로 불러주시면 되고 존댓말 반말 상관없으니까 마구마구 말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들아, 후야가 할 말 있대.
어, 앞으로 친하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